아, 안녕하세요. 도로김입니다. 오늘 퇴근하고 뭐 할까 싶어갔는데 오늘 뭐 심심하기도 하고 음, 육회를 좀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. 어, 육회는 이거 우둔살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우둔살 이 자르는 거 보여드리려 했는데 자르는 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래가지고 대충 자르면 돼요. 이, 뭐 하나로마트에 갔는데 아주 싱싱하더라고요. 어, 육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죠. 저는 아주 좋아합니다. 육회하고 같이 쓸 재료를 뭘 했나 하면 이건 전구지. 그리고 이거는 그 냉인데요. 오늘 점심시간 때, 어, 회사에서 뭐 시간도 남고 해가지고 산에서 뜯었어요. 네. <laughs> 냉이가 많더라고요. 어, 냉이 좀 넣고, 이 다진 마늘 팔더라고요. 이거는 간장. 그리고 이거는 집에서 어머니가 만들어주신, 짜주신, 어, 참기름. 그 다음에 요거 매실. 예, 파는 거예요. 이게 이제 뭐 이제 넣으면 돼요. 고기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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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릴 뻔했다. 육회를 넣고, 음, 그다음에 이게 고기가 신선하더라고요. 오늘 보니까 마늘 대충 넣고, 그다음에 간장 조금, 좀 더 넣을까? 예, 조금 넣고, 어, 그다음에 매실. 매실 뭐, 예, 대신 설탕 대신 넣는 거예요. 설탕 넣으면 너무 달아가지고 맛이 없어요. 매실이 넣으면 좀 향기도 좋고, 그다음에 참기름. 어, 지금 참기름 좋아해가지고 듬뿍. 음. 이렇게 해서 잘 비벼주면, 예, 맛있는 육회가 됩니다. 뭐 어렵지 않죠? 쉽습니다. 예. 음식은 손맛이라고 손을 좀 이따 씻기로 하고 손으로 좀 비벼볼게요. 젓가락으로 하니까 잘 안 비벼지네. 예. 어차피 뭐 제가 해서 제가 먹을 거니까. 예. 이렇게 그냥 묻혀주면, 예, 맛있는 육회가 됩니다. 간이 잘 배었나? 간이 안 맞으면 안 되거든요. 간만 맞으면 돼요. 고기는 맛있기 때문에. 음. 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간장 조금 더 넣고, 예, 참기름도. 음, 음, 음.
참기름도 조금 더 넣고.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자취할 때도 많이 만들어 먹었거든요. 네. 이렇게 하면, 예, 맛있는 이렇게 담아줄 거예요. 네, 육회 쉽죠? 네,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음. 제가 <laughs> 제가 여기 혼자 사는 집이라 가지고 딱히 뭐 접시나 이런 게 없어요. <laughs> 그냥 이거 그 설거지하기 귀찮아 가지고 <laughs> 이거 식판 샀거든요. 어, 데코는 오늘 데, 영상을 찍기 때문에 제가 데코를 준비했어요. 데코는 무순으로. 음, 이렇게 하면 음, 육회가 완성됐습니다. 요다가 음, 저것도 하나 할 거거든요. 육사시미. 음, 육사시미도 맛있어요. 육사시미는 이제 장을 만들어야 돼가지고, 음, 그러면 다시 좀 더, 좀 더 다시 다시 다음 육사시미인데요. 어, 대구 경상도 말로 뭉티기라고 해요. 음, 바로 뭉텅뭉텅 잘라서 먹는다고. 그 집에 고추장 먹다 남은 거랑 그다음에 마늘 다진 거, 그다음에 참기름, 간장. 아, 고춧가루가 좀 더 하면 좋은데 <laughs> 고춧가루 여기 없어요. 예. 혼자 사는 집이라서 집 와이프 있는데 가면 거기 있어요. 그래도 뭐 이것만 해도 뭐 맛은 괜찮아요. 뭐 그냥 고기 찍어 먹는 거니까. 그다음에 음, 고기를 자를 건데요. 이거 말 그대로 뭉티기니까 크게 그냥 대충 잘라주면 돼요. 예, 찍어 먹을 거라서. 아우, 이 칼도 제가 쓰는 칼은 <laughs> 다 아, 집에 있어요. 이, 이 낚시하러 갈 때 한 번씩 쓰던, 예, 캠핑하러 갈 때 거기서 그 뭐 스테이크나 자르고 거기서 고기, 익은 고기 자르고 뭐 이런 거 간단한 거 할 때인데 칼은 잘 들어요. 이게 한 십 년이 넘었거든요. 이게 어디 나라 거지? 어, 없네. 어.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고기가 빛깔이 좋네요. 어. 마늘을 많이 넣어 그런가 육회가 좀 탔어요. 금방 이렇게 새까매지네요. 음. 자, 이렇게, 음, 이렇게 하면 장이 되고, 예, 이렇게 안주가, 아, 저녁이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